우리는 지금까지 고린도전서를 살펴보면서 고린도 교회가 은사로 인해 자기 자랑과 교회의 분열을 가져왔다는 것을 어, 살펴보았었습니다. 고린도 교회에 다양한 은사들이 있었지만 그 중에 그 특히 방언이라고 하는 이 방언의 은사로 인하여 어, 많은 문제가 생겼습니다. 왜냐하면 방언은 다른 은사들보다 확연한 차이를 보이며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자기가 은사를 받았다는 것을 드러내놓고 과시할 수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방언을 하는 사람들을 보면 놀라, 놀라워했고, 그리고 심지어는 그들을 존경하며 우러러 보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방언을 하느냐 하지 않느냐에 따라 신앙의 척도를 판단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방언을 받으면 아, 신앙이 좀 깊은 사람, 방언을 하지 못하면 신앙이 깊지 못한 사람, 이렇게 어, 그것들을 자기들끼리 그렇게 정하면서 교회가 분열에 이르기까지 어, 그들이 그런 상황이 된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이 방언이 성령을 받았다는 표시로 인식되기도 합니다. 특히 오순절 계통, 이 순복음 계통에서는 방언이 성령 세례의 표적이며 구원의 확신을 주는 증거라고 말하기까지 합니다. 그래서 모든 믿는 사람들이 방언의 은사를 받아야 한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십 절에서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다 통역하는 자이겠느냐라는 말로 모두가 다 방언을 말하는 자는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이 방언의 은사를 받기를 원하는 이유는 그것이 다른 은사들에 비하여 확연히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물론 방언의 은사가 주는 유익 분명히 있습니다. 방언도 하나님이 주신 은사이기 때문에 그 방언이 주는 유익 분명히 있는 거죠. 바울도 오늘 본문 사 절에서 방언을 말하는 자가 자기의 덕을 세운다라고 말합니다. 자기의 덕을 세우는 유익이 분명히 있는 겁니다. 그러나 바울은 오늘 본문 일 절에 우리 한번 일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바울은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라고 권면합니다. 그러면서 왜 예언을 권면하는지 방언을, 방언이 주는 유익과 비교해서 이 예언의 유익을 설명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것을 살펴보는 것은 우리에게도 큰 유익이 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역시 은사를 사모하며 은사가 나의 자랑이 아니라 교회의 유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확연하게 드러나는 방언의 은사로 인해 때로는 신앙의 혼란을 겪기도 합니다. 내가 방언의 은사를 못 받으면 나는 믿음이 없나라고 생각하기도 하고, 그리고 방언의 은사를 꼭 받아야만 할 것처럼 느끼기도 하고, 반대로 방언의 은사를 못 받음으로 인하여 실족하거나 실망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방언의 은사를 못 받았기 때문에 그 방언의 은사를 받기 위하여 매우 수고하고 애를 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 왜 바울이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라고 말하는지, 그리고 방언과 예언이 주는 유익이 무엇인지, 그것을 통해 어떻게 교회의 덕을 세우는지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는 오늘 본문의 내용을 살펴보기에 앞서 아주 중요한 두 가지의 전제를 살펴봐야 합니다. 첫 번째 전제는 은사에는 우열이 없다라는 겁니다. 사람들은 이것이 맞다라고 말하면서도 마음 한편으로는 우열을 만들어 버립니다. 특히 오늘 본문처럼 방언과 예언을 비교하면 이것을 우열로 인식합니다. 아, 바울이 방언보다는 예언을 하라라고 얘기했으니, 아, 방언보다는 예언이 좀 더 고급 은사, 좀 더 높은 은사라고 그렇게 그 드러내진 않지만 마음속 깊이 어느 한 구석에서 그렇게 인식하는 겁니다. 또한 오늘 본문이 고린도전서 십이 장과 연결되는 본문인데요. 이 십이 장 마지막 삼십일 절에 보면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이 말을 통해서 아, 은사에도 큰 은사가 있고 작은 은사가 있나 보다라고 그렇게 인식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작은 은사를 큰 은사, 작은 은사 이런 식으로 오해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더욱, 아, 더욱 큰 은사를 받기를 너희가 소망하라라고 얘기하고, 그 더욱 큰 은사가 뭐냐라고 했을 때 더욱 크, 더욱 큰 은사가 사랑이라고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물론 바울이 말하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라고 했을 때 그 더욱 큰 은사는 사랑이 맞습니다. 그러나 사랑이 다른 은사들에 비교하여 큰 은사인 것은 아닙니다. 더욱이 사랑이 은사라고 말한다면 그 은사를 받은 사람만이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사랑은 주님께서 모든 믿는 자에게 주신 명령입니다. 아, 너희가 은사를 받은 자라, 은사를 받은 자만, 사랑의 은사를 받은 자만 사랑하라고 주님이 말씀하지 않으셨고, 모든 믿는 자는 사랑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은 사랑은 성령의 은사가 아니라 성령의 열매라고 말합니다. 바울이 더 큰 은사를 사모하라 라고 말하는 것은 은사의 우열, 어떤 은사가 크고 어떤 은사가 작다라고 하는 그 우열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은사를 행하는 가장 좋은 길, 그 가장 좋은 길인 사랑을 바탕으로, 사랑을 근거로 하여 한 은사, 그것을 사모하라라고 말하는 겁니다. 내가 은사가 사랑 없이 하는 은사가 아니라 사랑을 가지고 하는 은사를 사모하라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던 십삼 장에서 사랑에 대하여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 사랑에 대하여 말하면서 바울이 사랑이 없이는 아무것도 의미가 없고 아무것도 유익이 없다라고 말했던 거죠. 이것이 바로 또 두 번째 전제로 이어집니다. 두 번째 전제는 은사는 사랑이 실제적으로 나타나는 방향으로 행하여야 한다라는 겁니다. 두 가지를 기억하십시오. 은사는 우열이 없습니다. 그리고 은사는 사랑이 바탕이 되는 방향으로 행해져야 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을 한번 다시 보십시오. 바울도 말하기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라고 하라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을 사모하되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오늘 본문을 살펴보기 위하여 가져가야 할 아주 중요한 전제인 겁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에 말하는 방언과 예언이 어떤 우열이 있어서 예언을 사모하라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 공동체가 사랑을 바탕으로 세워지기 위하여 은사를 사용해야 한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 앞에 십삼 장에서 보았듯이 나의 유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교회 공동체 모두의 유익을 위하여 참고 절제함으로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기쁨으로 세워지도록 애쓰는 그 사랑으로 은사를 사용해야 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것을 위해서 바울이 예언을 강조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을 알기 위해 오늘 본문 사 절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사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우고 예언하는 자는 교회의 덕을 세우나니. 바울은 방언과 예언의 유익이 각각 다르다고 말합니다. 방언은 자기에게 유익이 되고 예언은 교회에 유익이 된다고 말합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 이 절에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라고 방언이 하나님께 하는 기도나 찬양으로 그것의 특징은 알아들을 수, 알아듣는 자가 없는 것, 그래서 비밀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것을 하늘의 언어 또는 천상의 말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오 절에 보니까 오늘 본문 오 절에 만일 방언을 말하는 자가 통역하여 라고 말하는 것으로 봐서 인간이 전혀 알 수 없는 신비의 하늘의 언어라기보다는 지금은 이해할 수 없는 말, 그러나 통역하면 알 수 있는 말로 이해해야 할 겁니다. 물론 이 방언에 대한 의견은 어, 상당히 많이 어, 다양하게 있지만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그렇습니다. 방언이 뭐 하늘의 말이 아니라 어, 우리가 지금은 이해할 수 없는 말, 내가 지금은 알 수 없는 말이나 그러나 누군가가 통역을 해주면 알 수 있는 말, 그러니까 그 말을 통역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 말, 이것입니다. 그렇기에 이 비밀은 감추어진 것이 아닙니다. 어, 비밀을 말함이라라고 했을 때 이 비밀이 우리가 전혀 알 수 없는, 오직 하나님만이 알 수 있는 그것을 하나님이 우리가 방언을 했을 때 슬쩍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이 비밀은 그렇게 감추어진 것이 아니라 비밀은 드러나 있는 겁니다. 에베소 일 장 구 절에 보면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과 같이 이미 우리에게 알려진 것, 즉 복음입니다. 복음. 이 비밀은 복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말하고 있는 겁니다. 단지 우리가 그 언어를 이해하지 못할 뿐입니다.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말로 하나님의 그 복음에 대하여 우리가 그 하나님의 뜻을 구하거나 아니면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방언을 말하면 그 언어를 우리가 이해할 수는 없지만 그 내용은 성경을 통해 이미 우리에게 알려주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저도 때로는 방언으로 기도하면 그 의미를 알 수 없어서 답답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나로 하여금 이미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순종하도록 계속해서 기도하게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찬양하게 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방언은 개인에게 유익이 됩니다.
내가 기도할 수 없을 때에, 내가 기도할, 내가 무엇을 기도해야 될지 알 수 없어 헤매고 있을 때에, 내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알지 못하여 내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구하지 못하고 있을 때에 그 방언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내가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순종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의지하며 구하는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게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도 오 절에 나는 너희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하나 라고 말하는 겁니다. 바울도 방언을 필요 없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바울이, 바울도 방언이 개인에게 너희에게 유익이 되니 너희 모두가 방언을 말하기를 원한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바울은 교회 공동체가 예배로 모일 때에, 우리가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그 시간 말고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릴 때에, 교회 공동체가 함께 모여 주께 예배하며 기도할 때에 개인의 유익만을 위하여 하지 말고 교회의 유익을 위하여 하라고 말합니다. 그것을 위해 예언하라고 말하는 겁니다. 방언이 개인의 유익이 될지라도 교회가 예배로 모일 때에 방언으로 말하면 그것을 알아들을 수 없는 사람들은 그것이 아무런 유익이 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바울도 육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즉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서 방언으로 말하고 계시나 지식이나 예언이나 가르치는 것으로 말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바울은 이것이 마치 음의 분별 없는 악기나 소리가 분명하지 못한 나팔소리, 뜻을 알 수 없는 잡음, 알아듣지 못하는 외국인의 말, 이런 것과 같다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예배 시간에 대표기도나 설교를 여러분들이 알아듣지 못하는 말로 한다면 그것이 여러분들에게 무슨 유익이 되겠습니까? 그 시간이 얼마나 답답하고 괴롭겠습니까? 그리고 만일 그 소리가 난생 처음 듣는 소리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실제로 많은 분이 신앙생활이 익숙하지 않은 때에 방언으로 기도하는 소리를 듣고 이상하게 여기거나 공포감을 느끼기까지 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분명 방언이 개인에게 유익이 됐지만 만일 교회가 예배 공동체로 모였다면 자신의 유익만을 위해 방언을 해야 한다고 고집하지 말고 성도를 사랑함으로 모두의 유익을 위하여 방언을 자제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만일 그것이 교회 공동체가 함께 모여 기도하는 시간이라면 작은 소리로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물론 교회 공동체가 함께 모인 교회 공동체가 모두가 다 방언을 이해하고 방언으로 기도하는 것에 의하여 그 유익을 다 알고 있어서 그것이 서로에게 아무런 방해가 되지 않는다면, 오히려 그것이 서로에게 유익이 된다면 방언으로 함께 기도해도 괜찮겠지요. 그러나 우리가 만일 누군가가 그것으로 인하여 답답해하거나 두려워하거나 그것으로 인하여 낙심하고 있다면 우리는 사랑함으로 그것을 절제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바울은 교회가 예배 공동체로 모였다면 교회의 유익을 위하여 예언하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삼 절에 그러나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도 우리가 오해할 수 있는 것은 예언이라는 용어에 대하여 오해할 수 있습니다. 이 예언이라는 용어가 미래에 일어난 일, 이걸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구약의 선지자들에게 미래에 일어날 일들에 대하여, 미래에 일어날 하나님의 일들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예언의 핵심은 미래라고 하는 시간적인 개념이 아닙니다. 미래라고 하는 시간적인 시점이 예언의 중요한 포인트가 아니라 예언의 중요한 포인트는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마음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저자는 예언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모든 사람을 예수님께로 돌이키게 하는 방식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신실하게 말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요한계시록에도 보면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 절에 예수의 증언은 예언의 영이라 라고 말합니다. 예언이 뭐예요? 예수를 증언하는 거예요. 즉 예언은 교회가 예배 공동체로 모였을 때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겁니다. 바로 오늘날 설교가 바울이 말하는 예언입니다. 교회 공동체로 모여서 복음을 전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전한다면 그것이 예언입니다. 그러니까 예언은 미래의 시점, 이 시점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예언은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교회가 이렇게 예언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목적이 뭡니까? 이것이 어떻게 교회의 유익이 됩니까? 바울은 삼 절의 끝에 이렇게 말합니다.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요. 이것이 예언의 목적입니다. 예언의 목적은 권면과 위로입니다. 서로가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방언처럼 알아듣지 못하는 말이 아니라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그 사람에게, 그 성도에게, 그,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뜻이 이거라고 권면해주고 위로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권면, 함께 권면하고 위로하면서 믿음으로 서로 세워갈 수 있도록 돕는 겁니다. 이것이 교회의 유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은 교회가 개인의 유익이 아닌 공동체의 유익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오늘날 우리의 신앙생활은 너무나 개인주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공동체의 유익보다 나의 필요와 나의 유익이 앞서고 있습니다. 예배는 나의 개인적인 영적 만족을 얻기 위한 수단이 되어버렸습니다. 은사를 구해도 나의 유익을 위해서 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은사를 주심은 사랑함으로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주셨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사랑이 없으면 그 은사가 아무런 유익이 아니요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은사를 구하십시오. 은사를 사모하십시오. 나의 신앙의 놀라운 영적 체험을 하는 것도 놀라운 일이겠지만 그것을 위하여 구하지 마시고 은사를 사모하되 사랑함으로 교회의 덕을 세우고 타인을 섬기기 위하여 은사를 사모하십시오. 오늘 저녁 우리가 그것을 좀 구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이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내게 은사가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가장 필요한 은사, 이 교회와 함께 세워갈 수 있도록 가장 내게 필요한 은사를 내게 주십시오. 그렇게 은사를 간절히 구하고, 또 혹 하나님, 내가 타인 이 교회를 세우기 위하여 은사를 사용하기보다 나의 유익만을 위하여 은사를 사용했다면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고 내가 이 교회의 덕을 위하여 함께 세워져 가고 함께 지어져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오늘 그렇게 주님 앞에 간절한 그 기도를 올리는 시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우리 그렇게 주님 앞에 우리가 온 마음을 다하고 온 심령을 다하여 주님 앞에 간절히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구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의 은사를 사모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의 은사를 내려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필요에 따라 성령님께서 가장 적절한 시기에, 가장 적절한 때에 가장 적절한 은사를 우리에게 내려주시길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그 은사를 통하여 우리가 사랑으로 함께 지워져가고 함께 세워져가는 이 교회를 세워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아버지, 우리가 은사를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 서로를 위로하고 권면하며 믿음으로 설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대로 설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돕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교회 가운데 나의 이익을 위하여 나의 유익만을 위하여 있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남들은 어찌 되든 상관없이 그저 나만 잘 된다고, 나만 아버지 하나님 앞에 서면 된다고 그렇게 여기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은사를 통하여 함께 지어져가고 함께 세워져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로 그것을 위하여 때로는 내가 사랑함으로 참고 견디고 인내하며 바라고 소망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렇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그 놀라운 은사로 여기에 모여있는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나님이 부어주시고 채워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간절히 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가 그렇게 함께 지어져가는 교회가 되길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은사를 부어주셔서 우리 교회가 아버지 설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한 아버지 그 은사 가운데 도움이 필요한 자들을 보내주시옵소서. 아버지 그 영혼들을 보내주셔서 그 영혼들이 주의 놀라운 은사 가운데 함께 지어져가고 함께 회복되고 주의 복음 안에서 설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택하신 자들을 부르신 자들을 함께 주여께서 보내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그들을 만나게 하여 주시고 그들과 함께 지워져가며 그들과 함께 하나님의 뜻대로 세워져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길 원합니다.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믿음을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그 믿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아주 작을지라도 그것이 심겨지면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온 세들이 깃들일 만한 큰 아버지 하나님 믿음이 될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큰 믿음은 나의 믿음이 아니라 큰 믿음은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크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그것을 소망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에게 그 믿음을 하나님께서 주셔서 우리가 흔들리지 아니하고 담대함으로 아버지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환난과 염려와 근심과 아버지 하나님 환난, 아버지 핍박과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눈물과 슬픔 가운데서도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바라고 소망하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을 주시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한 우리의 삶의 문제들을 주여 붙들어 주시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고 소망하지만 그러나 때로는 주저앉고 낙망할 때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물질로 인하여 낙망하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환난과 핍박으로 인하여 낙망하고 우리의 상처로 인하여 낙망하고 아버지 우리의 의심과 절망으로 낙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질병과 고통 때문에 낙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셔서 아버지 우리에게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성령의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직장과 우리의 이웃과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 그 절망스러운 모든 환경 가운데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직장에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형통하심을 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이웃과의 관계 가운데 회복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자녀들을 회복시켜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이 주님, 나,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일용할 양식을 아버지 하나님 주께 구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옵소서. 아버지 물질이 우리의 우상이 되지 아니하도록, 물질이 우리의 시험이 되지 아니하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물질을 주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질병의 고통 가운데 하나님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고통 중에 울부짖지 아니하도록, 고통 중에 하나님을 원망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우리를 치료하여 주시고 만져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선교사님들을 붙들어 주셔서 선교사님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복음이 확장될 수 있도록 그들에게 사명을 더하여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힘을 더하여 주시고 위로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선교사님들이 있는 그 각 나라들마다 하나님 복음의 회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정치, 경제, 사회, 문화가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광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 주 앞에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